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전기 내일 있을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입니다. 네, 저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태양감시자와 주문각인사가 클래스 집중 케어를 받았었죠. 이번에 이 차 케어에서는 지금 남은 향사수랑 집행관 그리고 환영검사 이 세 가지 캐릭터가 집중 케어를 받을 예정이고요. 네, 이렇게 내일 또 패치됨에 따라서 클래스 체인지가 또 진행이 되게 됩니다. 클체는 내일 점검부터 구월 사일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각각의 클래스로 계정당 한 번씩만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각각 한 번씩 한다라고 치면은 총 세 번 정도 네, 진행이 될 것 같고, 네, 여기서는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되어서 백 골드를 사용을 해서 계정당 일 회 네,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요구되는 코인 수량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들어간다라고 하니까 네, 밑에서 설명드릴 각각의 클래스마다의 개선되는 내용들 한번 참고하시고 바꾸고 싶은 클래스 담아놨다가 내일 클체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네, 먼저 향사수부터 개선되는 내용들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단궁 스탠스는 피브이피에 대한 능력이 강화돼서 기본적인 스킬들마다의 위력 증가와 그 다음에 디버프 능력이 좀 추가가 되었고요. 디버프 능력 중에서도 일단은 보조무기에서의 실명 적중이 속박 적중으로 바뀐다라고 하고요. 사라지는 실명 적중은 단궁 특화에 추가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신규 스킬인 연속 장전이 생기게 되면서 네, 연속 장전을 사용한 이후에 사용하는 단일 스킬들이 쿨 타임이 초기화가 돼서 연속으로 두 번을 쓸 수가 있게 돼요. 네, 요거 플러스 날카로운 화살에서는 거리에 따른 공격력 증가에 대한 버프가 있게 되고, 공격 예측은 내 캐릭터 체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을 때 회피 능력이 급증하게 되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궁 스탠스는 돌격을 하는 적에 대한 대응력이 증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광역 스킬 피해 저항률과 보스에 대한 명중치가 증가가 되었고요. 다음은 새로 신규 스킬인 사격 개시, 저격 자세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치명타를 발생시키게 되면 그만한 이제 스택이 쌓이면서 최종적으로 그 치명타로 쌓인 스택으로 인해 공격력 증가 강화 버프를 또 받을 수가 있는 이런 효과를 가진 스킬이 추가가 되고, 다음 장궁 특화 사 단계에서는 밀림 적중 추가됩니다. 쟁을 할 때 있어가지고 또 적들이 다가오는 거를 막게 되는 효과가 있고, 또 세기 화살은 적의 받는 힐량 감소에 대한 디버프를 거는 또 효과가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은 대석궁, 네, 사냥 효율에 대한 증가 버프를 받게 되고요. 신규 스킬인 거대한 향연은 향연 유탄을 사용했을 때 공격 능력이 증가가 되게 되고, 네, 영웅 등급을 사용을 했을 때는 향유 누적 횟수에 따라서 범위가 또 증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네, 거의 향연 유탄이 필수 스킬이기 때문에 거대한 향연 또한 굉장히 시너지가 잘 맞게 필수로 배워야 될 스킬로 보여지고 있고요.
다음 연발 사격에 대해서의 전설 스킬은 광역 스킬로 바뀐다라고 해요. 네, 마지막은 영웅 등급에 가로막는 향연이 추가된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집행관이고요. 집행관에서의 먼저 수호 스탠스는 생존과 돌진, 그 다음에 은신 탐지가 생기게 돼요. 네, 향사수의 장궁 스탠스와 마찬가지로 광역 스킬 피해 저항률과 보스 명중이 증가되게 되고요. 수호 스탠스에서의 신규 스킬 이 신의 사슬은 신의 사슬을 사용한 이후에 사슬 속박 사용 시에 캐릭터의 방어 능력 상승과 또 영웅 등급을 찍게 되면 네, 신의 방패를 시전 중 일정 타격을 받았을 때 강화된 사슬 속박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요. 네, 이 신의 사슬 하나만으로에 대한 효과가 좀 복잡하기는 한데 이렇게 두 가지 정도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련의 외침에서는 은신된 적을 탐지할 수 있게 되고 단호한 의지 스킬에 대한 쿨 타임이 감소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사냥에서의 심판 스탠스, 피브이피와 사냥 능력이 강화된다라고 하고요. 신규 스킬인 이 속죄 스킬은 참회의 도끼를 사용했을 때 공격 버프가 추가되게 되고, 그리고 영웅 등급의 참회의 도끼를 사용했을 때는 도끼가 추가가 돼서 좀 더 추가 타격과 좀 범위가 넓어지는 효과를 가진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징벌의 도약에서는 빙결과 기절 해제 기능, 네, 영웅 등급의 죄의 균열은 넘어짐 확률 증가가 되고, 전설에 대한 맹렬한 돌격은 기절 확률 증가, 그 다음에 영웅 등급의 죄의 균열은 기절 대상 위력 증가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마지막 헌신 스탠스는 좀 되게 짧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광역 스킬 피해 저항률과 보스 명중을 가지고 있어요. 신규 스킬인 집결 명령이 있는데 이게 좀 굉장히 특이하거든요. 분대원과 파티원을 자기 주변으로 소환시키는 어, 이런 스킬이에요. 소환된 대상은 에이치피도 회복을 하게 되고 그 다음 공격 능력도 증가가 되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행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환영검사입니다. 자, 먼저 장검 스탠스, 전장 그 쟁을 할 때 있어가지고 빠르게 진입할 수 있게끔 좀 패치가 되게 되는데, 신규 스킬인 상처 회복으로 인해서 체력 회복과 그 다음에 방어적인 능력을 상향시켜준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빠르게 자기 치유를 한 이후에 전장 합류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준 역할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영웅 등급의 배후의 일격은 침묵 효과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전설 등급의 암기투척은 광역으로 수면 효과를 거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네, 요것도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쟁할 때 있어가지고. 네, 다음 환영검 스탠스는 네, 사냥 효율에 대한 개선 버프를 받게 되는데요. 첫 번째 이제 신규 스킬인 눈부신 열광은 공격력 증가와 환영검기의 위력과 사거리, 대상이 증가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전설 등급의 환영검 투척은 원래 한 명만 땡겼는데 세 명까지 땡긴다라고 하고요. 또 영웅 등급의 환영돌진은 광역으로 넘어짐, 씨씨기를 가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환영방패 스탠스는 아군 지원을 향상시켜준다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광역 스킬 피해 저항률과 보스에 대한 명중치가 증가가 되면서 네, 신규 스킬인 고결한 희생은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적을 공격했을 때 디버프 적중률이 증가가 되면서 또한 영웅 등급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희생의 방패를 두 명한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속 사용이 또 가능하고 전설 등급의 용맹한 돌진은 은신 탐지 기능을 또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네, 이렇게 각각의 클래스 체인지 목록에 들어가 있는 세 가지의 직업들 그 안에서의 스탠스마다 변화되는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드렸고요. 네, 그 다음은 성장을 위한 컨텐츠 확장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신규 영웅 추종자 네 개. 네, 전반적으로 피브이피랑 피브이에 대해서 활용하기 좋은 능력치들이 포함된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퀴에 대한 레벨도 확장이 되게 되고요. 주로 공격 계열의 능력치가 배치가 된 삼십 단계까지 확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의 증표와 부활의 증표 상점도 좀 개선이 돼서 일단은 월광석과 태양석, 그 다음에 영웅장비 기록과 영웅 심연석 조각들에 대한 구매 가능 개수가 증가가 되고, 네, 그리고 뭐 아퀴 선택 상자라든지 고급 추종자 계약 소환권과 뭐 등등 여러가지 충전석들도 판매를 하면서 유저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들이 많이 추가가 된다라고 해요. 네, 그 다음은 여러가지 많은 편의성 개선 중에서 첫 번째 어시스트 플러스 기능에서 지금 시즌 패스 일 일 임무 자동 완료 기능과 어시스트 중에서 추종자 자동 파견, 네, 요 두 가지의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보스의 체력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해요. 여기서는 토벌 의뢰 보스랑 보스 토벌전에서의 보스 이 두 가지 얘네들 체력 확인 가능하고, 그리고 사냥터 보스에 대한 정보도 개선이 된다라고 해요. 표시 유아이에서 등장시간 없었던 게 등장시간 표기가 되면서 그 전에 일반 혼돈 보스를 몇 번을 잡았는지 요거에 대한 카운트까지 같이 되게끔 표기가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파벌 의뢰 퀘스트도 여덟 개에서 열여섯 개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한 번에 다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검은 칼에 대한 침식 범위, 네, 사 단계 상당히 컸었는데 이제는 좀 좁은 곳에서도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네, 많이 범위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은 결사에 대해서의 선물도 약간의 상향이 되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결사 던전에 대해서 네, 많은 분들이 문제점을 삼고 계셨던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가 매칭이 너무 잘못돼서 구도 자체가 균형이 맞지 않았던 점, 그 다음 두 번째는 최상위 등급인 챌린저 리그에서도 연합 구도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밀리는 구도는 어쩔 수 없이 결사 던전에서도 밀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게 됐는데요. 이로 인해서의 문제점 개선할 수 있는 내용들 네 가지 정도의 해결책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점수 분배 시스템을 개선해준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결사가 점령할 수 있는 탑의 수량을 제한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챌린저 리그에서는 이제 여러 명의 매칭이 되는 게 아니라 일 대일 매칭으로만 해서 딱 그 결사끼리만 붙을 수 있게끔 네, 매칭이 된다라고 하고, 마지막은 매칭되는 시점에 있어서의 소속된 결사 기준 네, 입장 가능 여부가 정해진다라고 합니다. 매칭했을 때 딱 그거를 걸고 나서 내가 이제 결사를 옮긴다고 하더라도 옮긴 결사에서는 진입할 수 없다라는 점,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마지막은 봉인전에 대한 에테르 네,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요거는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 주간 네, 진행될 예정이니까 심연석이 많이 부족했던 결사라면 네, 꼭 이 기간 활용해서 봉인전을 많이 돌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내일 있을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클래스 체인지와 클래스 집중 케어 내용들, 그 다음에 성장 컨텐츠 확장되는 이 세 가지의 요소들과 편의성 개선 내용들, 네, 또 한 번씩 기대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가서 후원 등록 한 번씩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